안녕, 야호예요. 구독, 좋아요. 음, 아, 응? 야호 유튜브.
나 왜 자꾸 의문사냐?
<laughs> 아니, 등 뒤에서 죽여 자꾸. 아, 끝났다.
이겼다. 와.
야, 나초 진짜 잘한다.
나초?
이거 이거 나초님 예습하고 왔네. 예습하고 왔어.
이거 핵 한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예?
핵.
하, 핵, 핵검사죠. 일로 와봐, 나초야.
네.
일로 와봐.
도핑 테스트.
들어가봐.
<laughs>
핵 사용하십니까? 사용 안 하십니까? 다 모여봐. 핵 사용하십니까? 사용 안 하십니까?
으앙.
<laughs> 핵 사용해 안 해?
피오님이 졌어요. 피오님이 졌어요. 피오님이 졌어요.
아, 네. 피오, 이리 와봐. 피오 들어와봐.
어, 피오님 얼마인가요?
얼마야? 얼마냐고? 얼마나 돼?
저, 저는 저는 팔지 않았습니다.
얼마면 되냐고 빨리 얘기해. 이실직고해!
저는 저는 묵비권을 행사하겠습니다.
<laughs>
맞아요. 공짜로 줬어요.
야, 얘들아!
네?
갑자기 이 친구가 나타났어.
예?
어?
얘 뭐지?
응?
왜 때려요?
야,
누가 때렸어?
나초님이요.
전하지 마. 근데 왜 날 보고
어, 피, 피오님이 때린 거예요.
얘 아니야. <laughs> 얘 아니야. 야, 핵검사, 핵검사용이야.
아니,
핵검사용.
어, 와, 피오님.
<laughs> 야, 핵주인은 누구니? 따라가봐.
자, 누구게, 누구게, 누구게.
<laughs> 핵주인은 누구니?
아, 나 냄새 안 난다고. 야, 나 냄새 안 난다고.
<laughs> 핵주인을 따라가봐.
<laughs>
아, 나 아니야.
<laughs> 거짓말 탐지기야.
봐봐, 봐봐, 나 아니잖아.